그럼 보실까요? 이게 사실은 요만한 공책만한 작은 그림입니다. 서양 그림은 가로가 길겠지만 우리 그림은 세로가 깁니다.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이렇게 보려니까 여백의 구조도 그와 비슷한 방향으로 비스듬하게 생긴 걸 알 수 있죠. 전부 둘러앉아가지고 안에 있는 씨름꾼을 바라보고 있는 그림이니까 이 그림은 아주 통일성이 좋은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라면 여기부터 보겠죠. 그게 맞겠지만 저는 그냥 편의상 오른쪽 위에 있는 구경꾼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요. 재밌어서 헤 하고 몸이 앞으로 쏠렸어요. 몸이 앞으로 쏠리니까 두 손 땅에 자연스럽게 닿았죠. 퍽 재밌어하고 있구나. 요 옆에 있는 총각은 잘생겼네 라고 하려다 보니까 머리 위에 상투를 쪘어요. 총각이 아닙니다. 수염도 한 톨 안 난 걸 보면은 고1밖에 안 돼 보이는데, 아, 장가를 들였구나. 이 친구가 팔을 베고 누워서 부채를 들고 있네요. 그러면은 씨름판에 가자마자 대뜸 눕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죠. 한참 구경하다 보니까 피곤해서 누웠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부채를 들고 나왔네. 이것은 계절이 여름이죠?
네.
근데 옛날 사람들은 요새같이 무슨 씨름 경기가 따로 늘 있는 게 아니니까 세시풍속에 따라서 아마 이거는 단오절이겠다, 이렇게 짐작을 할 수가 있겠죠. 단오절이라는 거는 양력으로 6월 초에 오지만은 힘든 모내기가 지난 다음에 잠시 좀 쉴 틈이 생길 때 그 명절이 옵니다. 이런 명절에는 우리 조상들께서는 늘 윗분들이 아랫분한테 부채를 만들어서 나눠주셨어요. 이제 더위가 본격적으로 다가오니 땀을 식히면서 일 열심히 해주게 라는 뜻입니다. 요새같이 연말이 돼서 동지가 가까워오면 아랫분들이 달력을 만들어서 책력을 만들어서 윗분들에게 선사합니다. 내년에도 우리를 이 일 저 일 시킬 때 여러 가지 사정 편히 다 잘 봐주십시오 라는 뜻으로 다 윗분들에게 선물하죠. 그러니까 예민한 분은 부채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아, 이게 지금 아마 단오절인가 보다. 이렇게 흩어놓으니까 그림의 조화가 생기는구나. 이 사람은 시간이 많이 지났다는 걸 보여준다. 그 앞에 모자가 있는데 이것은 양반네들이 쓰는 갓이 아니고 벙거지라고 그래서, 흔히 털벙거지라고 그래서 돼지털로 얽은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누가 쓰나 이렇게 조금 조사해보면 요건 대개 마부들이 써요. 이 사람 신분을 대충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진했다가 흐렸다가 서양 그림 같으면 더 흐려지고 맨 뒤에가 제일 흐려져야 되는데 우리는 진했다 흐렸다 다시 진했다가 꼬마들이 제일 진하게 그렸어요. 동서양 사람들의 생각이 전혀 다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점점 흐리게 그리면은 요 뒤에 있는 꼬마들이 이렇게 귀염성 있게 보이겠어요?
잘 묻혀서 보이지 않죠. 그리고 요 단위 화면이 깔끔하게 정돈되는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동서양 사람들은 생각하는 것도 서로 다르구나. 또 한 가지, <clears throat> 풍습을 이렇게 짚어보면은 역시 옛날에는 요새 같으면 애들이 여기 돌아다니다가 어른들한테 야 이놈아 비켜라 이런 소리라도 듣고 그럴 텐데 아주 예의 바랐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앉은 자세가 참 재밌습니다. 지 두 발을 두 손으로 이렇게 잡고 있는데 요 옆에 있는 분을 보면은 아주 작은 붓으로 지금 요 사람 다음에 흐리게 해서 요 사람 그 다음에 또 흐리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넘어가는 그림인데 눈을 가는 붓으로 콕 찍어서 톡 튕기니까 굉장히 재밌어하는 얼굴이 됐어요. 그 앞에 있는 얼굴이 퉁퉁한 사람 눈빛이 멀어서 좀 안 보이시겠습니다만 보십시오. 누가 뭐란 것도 아닌데 부채로 지 얼굴을 가리고 성격이 좀 소심한 사람 같아요. 근데 왼쪽 다리를 슬그머니 피는 걸 보니까 발이 저린 모양입니다. 발이 저리다는 것도 시간이 많이 지난 건데 애초에 이 사람이 똑바로 자세를 반드시 앉았으면 발이 저릴 일이 없죠. 뒤에 있는 노인을 보십시오. 갓을 똑바로 쓰시고 의관을 반듯하게 해서 아주 평소에 젊어서부터 자세가 반듯했던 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에 비해서 요 사람은 갓을 보면은 삐딱하게 썼죠? 눈매가 영 똑똑해 보이지 않습니다. 어딘지 사람이 미혹스러워 보여요. 자세도 안 좋고 성격도 소심하고 이런 사람은 사윗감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두 사람은 이렇게 한꺼번에 보시면은 뭔가 닮았습니다. 쌍둥이처럼. 뭐가 닮았나 하고 잘 보니까 둘 다 맨상투바람에 눈이 부리부리하고 그리고 턱 부분이 아주 다부지게 생겼어요. 그러면서 등이 곧고 무릎을 세우고 깍지를 꼈는데 약간 긴장한 기색이 보입니다. 이 두 사람 뭐 하는 사람일까요? 씨름 선수입니다. 여기서 지금 씨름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씨름이나 유도는 앞 사람이 이기면은 그 사람하고 다음 사람이 막바로 대기한 사람이 붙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 다음 판에 내가 나가서 이 사람을 지금 이기고 있는 사람을 어떻게 약점을 이용해서 그 강점은 뭔데 그거는 어떻게 조심을 해가면서 이겨야 되나 골똘합니다. 그러니까 시선의 방향이 분명하죠. 선수라는 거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갓을 벗어서 나란히 겹쳐놨어요. 그리고 또 신발도 벌써 벗어났습니다. 틀림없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주인공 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앞사람이 아주 턱이 그냥 다부지게 생기고 광대뼈는 툭 튀어나오고 입은 한일자로 꾹 다물은 채로 눈이 골떨해가지고 이번엔 반드시 넘겨버린다 해서 젖먹은 힘까지 내고 있는데 이 기술을 뭐라고 합니까? 혹시 아세요?
들배지기라고 하는 건데 기운이 좋은 장사가 상대를 번쩍 들어서 그냥 매다 꽂는 겁니다. 이건 힘없는 사람은 못하는 기술이에요. 그리고 이 뒷사람은 눈이 아주 애처롭게 되어 있습니다. 눈매가. 그러면서 깊은 양미간이 깊게 패여가지고 진 게 틀림없습니다. 쩔쩔매거든요. 한쪽 다리가 들리고 요 발도 마저 들릴 것 같은데 오른손을 갖다 손가락을 유난스럽게 길게 바나나같이 그린 것은 이 손도 마저 빠져나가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진 건 틀림없어요. 근데 왼쪽으로 자빠지겠습니까? 오른쪽으로 자빠지겠습니까? 한번 손 들어보세요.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이요. 대개 8대 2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 자빠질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자빠집니다. 왜냐하면 이쪽에 있는 구경꾼을 보세요. 눈이 쭉 찢어지고 입을 딱 벌렸으면서 몸이 뒤로다가 쭉 빠지면서 뒷땅을 짚었어요. 왜 이러겠습니까? 이쪽으로 자빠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80%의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왼쪽으로 자빠진다고 보신 것은 제 맘에도 맞는 것 같습니다. 기술은 이리 걸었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자빠뜨린다고 해서 그럼 날 잡아잡소 하고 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반대편으로 용을 쓰겠죠? 그때 딱 낚아챈 거예요. 화가는 그 절대절명의 순간을 잡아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꼼꼼히 보게 되면은 구경꾼을 잘 보게 되면은 이쪽으로 기술을 걸었으나 이쪽으로 자빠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아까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이렇게 비스듬하게 봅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랬을 때 이 오른쪽 아래라는 것은 참 구석진 곳입니다. 이 구석진 곳도 하나하나 꼼꼼히 봄으로써 누가 어디로 자빠지는지도 알 수 있다라는 걸 힌트를 준 거죠. 그리고 이제 요 사람 둘이요. 다른 어떤 사람들 보면 요 앞에 사람 옷이 특별히 진하게 그려진 걸 알 수 있어요. 행여 요거를 못 보고서 지나칠까봐 친절하게도 요 사람 제발 좀 잘 봐주세요 하고 진하게 그렸습니다. 요 위에 신발이 있는데 아래쪽은 짚신이고 위에는 가죽으로 코가 이쁘게 만들어진 발막신이라는 겁니다. 요 신발의 주인들을 한번 찾아볼까요? 씨름꾼들이 벗어놓은 신발인데 짚신 주인이 누굽니까? 자세히 보시면은 상의의 옷주름이 비슷하게 접혔는데 이 사람은 손목까지 내려오는 입성이 좋은 옷이고 이 사람은 뚝 잘려가지고 막일할 사람 같은 옷이에요. 아래 바지를 봐도 이쪽은 그냥 내려와서 끝에만 살짝 묶었지만 이쪽은 행전을 곱게 쳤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가죽 신발 주인입니다.
요 사람이 짚신 주인. 그러면은 돈 없는 짚신 주인이 지금 가죽 신발 주인한테 이기는 게임이에요. 이쪽에 신분이 고만고만해 보이는 사람들은 해하고 좋아하고 이쪽에 양반 행색이 많은 쪽에서는 심각해 했었죠. 자기네 편이 져서 이런가? 자기네가 이겨서 이렇게 흐뭇한가? 이런 줄거리가 그려지죠. 좋은 그림에는 여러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신발을 한번 다시 한번 더 보세요. 보통 씨름을 하러 들어가면 신발 신고 들어가다가 그냥 휙 벗고 이렇게 들어갈 것 같지 않습니까? 뒤로 벗어놓고 가는 사람도 더러는 있지만 요거는 제 마음에 약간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하나는 묶어놓고 하나는 떼놓고 그러면서 다들 이렇게 열심히 보고 있는 그림이에요. 구심적인 그림이라서 통일성이 있는 아주 둥그런 이런 원형 구도인데 엿장수만 먼 데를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림이 통일감이 있어야 되지만 통일감만 너무 많고 변화가 없으면 좋은 작품이 아니에요. 음악도 강하게 잡아당기는 게 있지만 가끔은 풀어주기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엿장수는 먼 산 바라보고 이쪽은 텅 비게 하고 신발을 이렇게 저렇게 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통하도록 해놓은 겁니다. 근데 이 씨름꾼을 한번 또 좀 더 볼까요? 요새 씨름하는 사람들하고 아주 다른 점이 있는데 뭐가 다릅니까? 삿바요? 이건 굉장히 관찰력이 아주 예민하신 건데요. 삿바가 다릅니다. 허리에 두른 삿바가 없어서 지금 허벅지에 두른 것을 손목에만 연결하고 한 손은 빈 채로 싸우네요. 이건 저도 처음에 잘 몰라서 씨름도장에 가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것은 이렇게 허리를 두르고 왼씨름 오른씨름 하는 이런 허벅지 하나씩 거는 경상도 전라도 씨름이 아니라 한양 일대에서만 하던 바씨름이다. 이것이 지금은 전승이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 적혀 있지 않지만 여기는 경기도 일원 한양 근처일 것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보다도 크게 보아서 요새 씨름하고 아주 달라요. 요새 씨름 같으면은 팬티만 입고 하죠. 관 벗고 신발 벗고 보면 맨발이 아니라 보손발로 합니다. 역시 동방예의지국이라 옛날 분들은 벌거벗고 하지 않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만 벗고 신발만 벗고 이렇게 했다. 그 다음에 전부들 이렇게 이제 본다고 그랬는데 요 두 사람이 말이죠. 놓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요 안에 틀린 그림이 있습니다. 틀린 그림 한번 찾아보실래요?
이 앞쪽에 있는 사람의 오른팔에 왼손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왼손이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왼팔에는 오른손이 붙어 있습니다. 이거 참 희한하지요? 어떻게 아까 이쪽에 구경꾼들을 보면은 요 소년의 눈매는 초롱초롱하고 노인의 눈매는 어질면서도 기운이 없어 보이시고 이 씨름꾼들로는 부리부리하고 작은 점을 콕 찍어서 이렇게 누르면은 표정과 나이까지 다 표현하는 화가가 이렇게 엄청난 실수를 할 수 있습니까? 이거는 실수가 아닙니다. 일부러 틀린 그림을 그려 넣었어요. 요 다음 그림에서도 제가 보여드리겠지만은 삼연육각이라고 그래서 북장구 피리치는 이렇게 무동이 춤추는 그림이 있습니다. 똑같은 김홍도의 그림인데 똑같이 오른쪽 구석에 있는 사람이 이 사람처럼 뒷모습이 보일 때 좌우를 바꾸든지 안팎을 바꾸는 틀린 그림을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자리는 아주 구석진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슬쩍 이렇게 놓으면 모르겠지, 잘 못 찾겠지 하고 장난을 친 겁니다. <clears throat> 이게 잘 믿어지지 않으시죠?
네.
진짜로 틀린 거면 어떡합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집에 있는 미술책 꺼내셔서 김홍도의 풍속첩 가운데서 타작이라는 그림을 한번 꺼내보세요. 이렇게 저희 <clears throat> 여러 사람이 모여서 흥겹게 타작하는 마당 그림이 있죠? 그 그림에 보면은 X자 구도로 복잡하게 돼 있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한가운데 쪽에서 볕단을 쳐들고 내리치는 사람 앞모습이 하나 있고 뒷모습이 하나 있어요. 그 중에 두 사람이 올려둔 손이 모양이 똑같습니다. 앞뒤 모습인데. 그 다음에 저 새참이라고 그래서 흔히 점심 먹는 광경을 그린 풍속화가 또 한 그림이 있어요. 그 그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X자로 되어 있는데 한가운데 복잡한 X자 가운데 부분에 사발을 쳐들고 밥을 먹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그림 보시면은 오른쪽 다리에 왼발이 붙어 있습니다. 똑같은 X자 구도에 복잡한데 한가운데서 장난을 칩니다. 틀린 그림을 일부러 넣은 것이지 실수한 게 아니에요. 여기선 똑같은 오른쪽 구석에서 좌우를 바꾸거나 안팎을 바꾸게 됩니다. 좀 이따 확인을 해보시죠. 자, 그러면 이 그림 설명을 어지간히 드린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다시 보시면은 구도가 이렇게 둥글게 돼서 전부 아래를 쳐다보는데 구경꾼이 아래는 적고 위에는 많습니다. 가분수로 되어 있어요. 만약에 거꾸로 아래는 이렇게 많고 위에 조금 있었으면 그림이 너무 안정감이 있고 싱거워져서 씨름판에 들썩거리는 느낌이 안 들었겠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그러면은 이렇게 보면 전부 내다보여요. 한 20여 명이. 이렇게 보이려면은 아파트 3층 높이에서 내려다봐야만 저렇게 보입니다.
그렇게 보았다면 씨름꾼이 이상해요. 난쟁이같이 쪼그러져 보이겠죠. 3층 높이에서 보면. 근데 이 사람은 키도 크고 등치도 더 커 보일 뿐더러 앉아서 바라본 것 같이 돼 있어요. 우리가 저 키 작은 분들 멋있게 나오라고 늘씬하게 나오라고 사진을 찍을 때 일부러 이렇게 찍죠. 이러면 키가 작은 분도 늘씬해 보입니다. 그 각도로 그려졌어요. 말을 바꾸면 뭐냐면은 여기 앉아서 구경하는 구경꾼의 눈길을 빌려서 그대로 갖다 박아놨어. 그러기 때문에 이 그림이 재밌는 것이지, 이걸 보이는 그대로 그렸으면 난쟁이 같아서 하나도 재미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래서부터 척척척척 그려서 굉장히 빨리 그린 그림이에요. 아주 노동력이 덜 들게 쉽게 그린 그림이지만은 이 안에는 아주 여러 가지로 그 생각, 씀씀이가 많이 들어있는 그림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있는 것은 보기 쉽지만은 없는 것 찾기가 참 어렵습니다. 이 그림 안에 없는 게 있어요. 꼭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없는 것이 있는데 뭐가 없습니까? 심판. 심판이 없어요. 심판이 없는데 제 맘에는 심판을 여기다 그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엿장수 대신에 심판을 그려넣었으면 심판은 선수들을 열심히 봐야죠. 다 안에만 쳐다보고 있으면 그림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심판을 슬그머니 빼고 대신 엿장수를 넣었어요. 이렇게 먼 산 보라고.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빼놓은 것이지 모르고 안 그린 게 아니죠. 그런데 여기에 우리 마음에 꼭 있어야 될 것 같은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세상에 하늘의 반을 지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알아맞히셔야 되는데요. 여성이 없어요. 처녀고 아주머니고 할머니고 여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이 꼬맹이들이 참 얌전하다 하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여기 여자들이 앉아있으면 남정네들이 땀 뻘뻘 흘리고 땀내 나는데 여자들이 앉아있으면 이건 옛날 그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의 풍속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죠. 조선은 어디까지나 내외하는 풍습이 있어서 심지어는 결혼할 때 신랑감 얼굴도 못 보고 남편도 마찬가지죠. 신부 얼굴도 못 보고 결혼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단오날이 되면 여성들은 창포물에 머리 감고 춘향이처럼 그네를 타러 가든지 너를 뛰든지 따로따로 노는 것이지 섞여서 놀 수가 없습니다. 그 그림 한 폭을 보면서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죠. 아름다운 것은 물론이지만 그 시대의 역사 자료로서도 훌륭합니다.